And I invite her to address the assembly.
네, 박 대통령의 모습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데요. 이제 잠시 후면 박 대통령이 어, 유엔 총회 일곱 번째 연설자로 단상에 올라갑니다.
May I once again ask everyone to be quiet?
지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지금 박수를 받으면서 이제 곧 연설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반기문 사무총장님, 그리고 각국 대표 여러분, 먼저 유엔 창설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리케토프트 덴마크 전 국회의장님의 제칠십 차 유엔총회 의장직 수임도 축하드립니다. 칠십 년 전 전쟁의 참화를 딛고 탄생한 유엔은 전 세계 인류에게 희망의 등불이었습니다. 이는 무엇보다 현실 정치의 제약 속에서도 사람을 중심에 두겠다는 유엔의 정신에 대한 신뢰와 기대 때문이었습니다. 많은 도전과 비판에도 불구하고 유엔은 인류를 위한 공공선 증진에 크나큰 기여를 해왔습니다. 평화의 상징인 블루 헬멧의 유엔 피케이오는 이 순간에도 세계 국제 평화와 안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세계 인권선언 채택은 인권 신장의 획기적인 계기가 됐고, 인권이사회와 국제형사재판소의 설립은 인권보호제도하의 괄목할 만한 전진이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이천 년에 시작한 새 천년 개발 목표는 수억 명의 인구를 절대 빈곤에서 탈출시킨 유엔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빈곤 퇴치 캠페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유엔의 노력이 가장 큰 성과를 거둔 곳 중에 하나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올해는 대한민국에게 있어서도 광복 칠십 주년과 분단 칠십 년을 맞는 기쁨과 번뇌가 교차하는 해입니다. 지난 칠십 년 동안 한국은 분단과 전쟁의 시련을 딛고 일어나 산업화와 민주화를 동시에 이루어냈으며 정부 수립에서 지금에 이르기까지 유엔은 늘 우리와 함께 해왔습니다. 국제평화와 인권 증진, 공동 번영이라는 유엔의 가치와 이상은 바로 우리의 비전이었고 대한민국이 나아가고자 하는 미래 또한 유엔이 꿈꾸는 미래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이룩한 도전과 성취의 역사야말로 보다 나은 세상을 추구하는 유엔의 목표가 성공적으로 반영되어 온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유엔과 국제사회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지금 인류는 세계 도처에서 동시다발적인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아직도 크고 작은 분쟁과 극심한 내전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이슬로 대표되는 극단주의 세력의 발호는 해결이 시급한 국제사회의 현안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불안정은 최근 아일란 쿠르디의 사진 한 장이 보여주듯이 이 차 대전 이후 최대 규모의 난민 발생이라는 인도주의적 위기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범지구적인 기후변화는 우리 후손들의 삶까지 위협하고 있고 에볼라를 비롯한 감염병은 수많은 희생자를 낳고 있으며 보건 안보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제 지구촌 어느 누구도 범세계적 초국경적 위협과 도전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저는 국제 질서가 커다란 전환기를 맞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국제 평화와 안보, 인권 증진, 공동 번영을 위해 유엔이라는 희망의 등불이 전 세계에 빛을 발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국제사회가 유엔을 중심으로 단합해서 인간의 존엄과 가치에 대한 믿음이라는 유엔 헌장의 기본 정신으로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강한 유엔을 만들어 새로운 다자주의의 기치를 높이 들고 자유와 인권, 정의, 법의 지배가 기초한 인권, 인간 존중의 가치를 실현시켜 나가야 합니다.
지구촌의 평화와 행복을 우리 외교의 핵심 가치로 추구하는 한국은 인류애의 이상과 이를 위한 실천을 강조하면서 유엔이 국제사회가 직면한 도전들을 대응해 나가는데 모든 노력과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유엔이 주도하는 포스트 이공일오의 새로운 개발 의제 도출을 위한 노력도 바로 이러한 사람 중심의 정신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흘 전 개발 정상회의에서 채택된 이공삼공 지속가능 개발 의제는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보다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역사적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불과 반세기 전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지만 이제는 세계 십 위권의 경제 규모를 가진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한강의 기적을 이루는 과정에서 유엔을 비롯한 국제사회의 지원과 개발 협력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이공삼공 지속가능 개발 의제가 지구촌 곳곳에서 제이, 제삼의 기적을 일으키는 중요한 디딤돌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개발 의제 이행의 핵심 역할을 담당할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의 의장국으로서 한국은 개발 목표 달성을 위해 적극 기여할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한국은 우리의 개발 경험과 노하우를 국제사회와 적극 공유해 갈 것입니다. 그동안 한국은 비약적인 발전의 발판이 된 새마을 운동 경험을 개도국들과 나누어 왔습니다. 새마을 운동은 경쟁과 인센티브를 통해 자신감과 주인의식을 일깨우고 주민의 참여 속에 지역사회의 자립 기반을 조성한다는 점에서 개도국 개발 협력의 효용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틀 전 우리는 유엔디피, 오이시디와 함께 새마을 운동 특별 행사를 열고 개도국 빈곤 퇴치와 혁신적 지역 공동체 건설에 협력해 가기로 했습니다. 새마을 운동이 개도국의 새로운 농촌개발 패러다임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이러한 노력을 더욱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한국 경제 발전의 또 하나의 중요한 원동력은 아낌없는 투자를 통해 육성한 우수한 인재들이었습니다.
교육은 개인의 성장과 국가 발전을 이루는 지속 가능 개발의 핵심 과제입니다. 한국은 글로벌 교육 우선 구상 지원국에 적극 참여하고 있으며 지난 오월 유네스코와 함께 세계 교육 포럼을 열어 이천삼십 년까지의 세계 교육 목표를 설정하는 인천 선언 채택을 주도한 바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교육 분야에서의 이러한 노력을 지속해 갈 것입니다. 특히 한국은 유네스코와 함께 세계 시민 교육 확산을 위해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한국은 글로벌 보건 안보를 강화하는 데도 적극적인 역할을 수행해 나갈 것입니다. 한국은 작년 말 에볼라 대응 긴급 구호대, 구호대를 시에라레온에 파견한 데 이어 삼 주 전에 서울에서 개최된 제이 차 글로벌 보건안보구상 회의에서 개도국 역량 강화를 돕기 위해 향후 오 년간 총 일억 불을 제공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또한 소녀를 위한 보다 나은 삶이라는 이름으로 향후 오 년간 이억 불 규모의 개도국 지원 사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대표단 여러분, 한국은 급속한 산업화를 이뤄냈지만 인간과 자연의 공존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매년 사월 오일을 식목일로 지정하고 산림 녹화에 노력한 결과 일 헥타당 나무 총량이 오십 년 동안 이십 배가 늘었고 천구백칠십이 년부터는 도시 외곽에 개발을 제한하는 그린벨트를 지정해서 환경과 발전의 조화를 이뤄왔습니다. 이제는 환경에 대한 관심과 노력을 국제사회의 기후변화 대응에 대한 참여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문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절박한 과제이며 국제사회가 금년 십이월로 예정된 기후변화 총회에서 구체적이고 의미 있는 결과를 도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기후변화 대응이 부담이 아니라 기술 혁신을 통해 미래 성장 동력을 창출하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인식 아래 대한민국은 지난 유월 말에 능동적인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제출하였고 기후변화 협상에 적극 참여해 가면서 저탄소 경제로의 전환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녹색기후기금과 글로벌 녹색성장기구의 유치국으로서 에너지 신산업과 관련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해 개도국에 전수하면서 기후변화 대응 노력을 지원해 나갈 것입니다. 대표단 여러분, 최근 유엔이 변화하는 안보 환경에 맞춰 평화활동, 평화 구축 및 여성 평화 안보에 대한 재검토를 진행하는 것은 매우 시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참혹한 전쟁 경험과 남북 분단의 상처를 안고 있는 한국은 평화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절실하게 느끼고 있으며 유엔의 평화 수호 노력을 적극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한국은 십팔 개 임무단에 약 만 삼천오백 명의 평화유지군을 파견했고, 한국의 평화유지군은 모범적이고 주민 친화적인 평화유지와 재건 활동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조만간 유엔과의 협의를 거쳐 피케이오를 추가 파견할 계획이며 아프리카 연합과의 실질적인 파트너십도 강화할 것입니다. 중동의 불안으로 인해 발생하고 있는 시리아 난민 등을 위해서도 관련국들에 대한 인도적 지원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한국은 역내 국가들 간의 긴장과 대립이 지속되고 있는 동북아의 평화 기반 구축을 위해서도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동북아 지역은 역내 국가들 간 높은 경제적 상호 의존성에도 불구하고 정치 안보 분야 협력은 이에 미치지 못하는 아시아 패러독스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동북아 안보 질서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새로운 움직임들도 나타나고 있어 역내 국가들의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번에 통과된 일본의 방위 안보 법률은 역내 국가 간 선린 우호 관계와 이 지역의 평화와 안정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투명성 있게 이행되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반기문 사무총장께서는 긴장과 대립이 지속되는 동북아를 가리켜 지역 협력 메커니즘이 없는 중요한 고리를 잃어버린 곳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동북아 평화협력 구상을 추진하는 이유도 잃어버린 고리를 다시 연결해서 동북아의 신뢰 구축과 협력 증진의 선순환을 만들려는 것입니다.
현재 역내 국가들 사이에 원자력 안전, 재난관리, 보건을 비롯한 다양한 협력 분야의 협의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러한 경험의 축적은 세계 평화와 협력 증진에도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우리의 노력은 동북아와 세계 평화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는 북한 핵 문제 해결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북한 핵은 국제 핵 비확산 체제의 보존과 인류가 바라는 핵무기 없는 세상으로 나가기 위해 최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과제입니다. 지난 칠월 이란 핵 협상이 최종 타결되었는데 이제 마지막 남은 비확산 과제인 북한 핵 문제 해결에 국제사회의 노력을 집중해야 하겠습니다. 최근에도 북한은 유엔 안보리 결의에 반하는 추가적인 도발을 공언한 바 있습니다. 이는 어렵게 형성된 남북대화 분위기를 해칠 뿐 아니라 육자회담 당사국들의 비핵화 대화 재개 노력을 크게 훼손하는 것입니다. 북한은 추가 도발보다는 개혁과 개방으로 주민들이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핵, 핵 개발을 비롯한 도발을 강행하는 것은 세계와 유엔이 추구하는 인류 평화의 가치를 훼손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북한이 과감하게 핵을 포기하고 개방과 협력의 길로 나온다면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와 힘을 모아 북한이 경제를 개발하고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것입니다. 대표단 여러분, 지난 십 년 동안 유엔은 특히 인권 보호와 자유 신장을 위해 의미 있는 진전을 이루어냈습니다. 이천오 년 유엔 세계정상회의에서는 보호 책임 개념을 채택했고 르완다 및 구유고 전범재판소와 국제형사재판소 설립으로 제노사이드 관련자에 대한 법적 책임을 확립하였습니다. 저는 오늘날 인류가 처한 인도적 위기 상황의 악화를 막기 위해 이러한 보호 책임을 더욱 강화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작년 이 자리에서 전시 여성에 대한 성폭력은 어느 시대, 어느 지역을 막론하고 분명히 인권과 인도주의에 반하는 행위라는 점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금년은 특히 여성, 평화와 안보를 위한 안보리 결의 천삼백이십오 호가 채택된 지 십오 년을 맞는 해로서 국제사회가 분쟁 속의 여성 성폭력에 더 큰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무엇보다 이 차 대전 당시 혹독한 여성 폭력을 경험한 피해자들이 이제 몇 분 남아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분들이 살아계실 때 마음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해결책이 조속히 마련되어야 합니다. 이 문제에 관한 유엔 인권 최고 대표들과 특별 보고관들의 노력이 헛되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과거를 인지하지 못하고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이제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수 있도록 유엔에 담긴 인류애를 향한 영원한 동반자 정신이 널리 퍼지기를 바랍니다. 지난 일 년간 인권 분야에서 국제사회의 큰 이목을 끈 사안의 하나는 바로 북한 인권 문제입니다. 작년에 발표된 북한 인권조사위원회 보고서는 북한 인권 해결을 위한 국제사회의 적극적인 대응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이어 유엔 인권이사회와 총회의 결의 채택뿐만 아니라 안보리에서도 논의하는 상황으로까지 발전하였습니다. 북한이 이러한 국제사회의 우려에 귀를 기울여서 인권 개선에 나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대표단 여러분, 작년 유엔 총회에서 한반도 단절의 상징인 디엠지의 평화의 꿈을 만들어 나가는 공간인 세계 생태평화공원을 건설할 것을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디엠지 지뢰 도발 사건이 보여준 것처럼 한반도의 평화가 한순간에 위협받을 수 있다는 점은 우리가 직면한 엄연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다행히 남북한은 고위급 접촉을 통해 팔일오, 팔이오 합의를 이루어냈고 이제 신뢰와 협력이라는 선순환으로 가는 분기점에 서게 됐습니다. 그 새로운 선순환의 동력은 남북한이 팔이오 합의를 잘 이행해 나가면서 화해와 협력을 위한 구체적 조치들을 실천해 나가는 데 있습니다. 특히 이산가족 상봉을 비롯한 인도주의 문제가 정치, 군사적 이유로 더 이상 외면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팔이오 합의에 따라 당국 간 대화와 다양한 교류를 통해 민족 동질성 회복의 길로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사무총장님, 그리고 각국 대표 여러분, 며칠 후인 시월 삼일은 독일 국민들이 통일을 맞이한 지 이십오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저는 유엔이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의 탄생을 축복해 주었던 것처럼 통일된 한반도를 전 세계가 축하해 주는 날이 하루속히 오기를 간절히 꿈꾸고 있습니다. 지구상에 남은 마지막 냉전의 잔재인 한반도 분단 칠십 년의 역사를 끝내는 것은 곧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얼마 전 대한민국에서는 기차로 러시아를 거쳐 유럽까지 가는 유라시아 친선 특급이라는 철도 여행이 있었습니다. 참여한 사람들은 큰 감동과 감격을 느끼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북한의 철도는 굳게 닫혀 있어서 통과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 그 길을 활짝 열어 한반도의 평화가 깃들 수 있도록 유엔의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평화통일을 이룬 한반도는 핵무기가 없고 인권이 보장되는 번영된 민주국가가 될 것입니다. 또한 통일 한반도는 지구촌 평화의 상징이자 새로운 성장 엔진으로 동북아는 물론 세계의 평화와 번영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칠십 년 전 유엔 창설자들이 꿈꾸었던 평화와 인간 존엄의 이상이 한반도에서 통일로 완성될 수 있도록 유엔과 모든 평화 애호국들이 함께 노력해 나가기를 희망합니다. 대한민국은 보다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기 위한 유엔과 국제사회의 위대한 여정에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조국과 민족을 생각하는 박정희 대통령은 나의 조국이란 노래 속에 그 마음을 담았습니다.
이별에 지켜왔네. 유구한 우리 역사 무색에도 살아왔네. 슬기로운 우리 별에 영도공항 아침 해가 동해에 떠오르며 구라말손 금수강산 여기는 나의 조국. 조상들의 피 빛나는 문화유산 우리 모두 정성 다해 길이 길이 보존하세. 삼국통일 이루북한 파랑해의 정신은 오늘의 이어받아 새마을 정신으로 영광되는 세계 조국에 새 역사 창조하여 영원토록 후손에게 유산으로 물려주세.